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발표할 논문은 ATC 2024년에 발표된 Scalable Billion-point Approximate Nearest Neighbor Search Using SmartSSDs입니다. 우선 백그라운드로는 Top K Nearest Neighbor Search가 있는데요. 주어진 포인트에 대해서 가장 가까운 K개의 포인트들을 dataset 내부에서 찾는 것인데요. 최근 이런 vector search에서 벡터의 dimensional space가 상당히 커지면서 이런 ANS, KNN들은 이제 일종의 curse of dimensionality에 빠져서 상당히 높은 양의 computational complexity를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이를 좀 완화하기 위해서 최근에는 Approximate Nearest Neighbor Search를 상당히 많이 사용되는데요. KNNS와 달리 이 ANNS는 주어진 포인트에 대해서 optimal한 candidate에 가장 가까운 K개의 포인트를 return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로 인해서 기존 KNNS에 대비 search efficiency가 상당히 높아졌고요. 다양한 종류의 인덱스에 기반한 ANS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그래프 기반이 가장 popular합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시면 각 피처 벡터가 그래프상의 노드로 표현이 되고 두 벡터가 충분히 가까우면 엣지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래프들이 CPU 메모리에 올라가 있어서 이제 그 메모리에 올라간 in-memory 그래프 인덱스를 기반으로 서비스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최근 이런 ANS들이 이런 LLM이나 Recommendation System 안에 있는 Retrieval Augmented Generation, RAG에 상당히 많이 쓰이면서 상당히 많이 popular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query를 던지면 그 LLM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 vector search에서 이 사용자가 보낸 query에 가장 가까운 벡터들을 미리 뽑고 그걸 이제 LLM에 넣어서 좀 더 높은 정확도의 응답을 만들어내는 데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가장 주되게 이 논문이 주되게 targeting하고 있는 알고리즘은 Hierarchical Navigable Small World라는 알고리즘입니다. 간단하게 보면 우선 이 Small World Problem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여러 사람들이 있을 때 특정 사람을 따라가면 뭐 금방 주변인을 찾을 수 있다, 뭐 이런 문제, 이런 건데요. Hierarchically 되기 이전에 밑에 보시면 Navigable Small World Graph라는 게 기존에 존재했습니다. 왼쪽 이 그래프가 이제 간단하게 나타낸 것인데 이런 regular 그래프가 있을 때 몇 개의 노드들만 추가적으로 랜덤하게 엣지로 붙이면 한 노드에서 다른 노드까지 접근하는데 걸리는 이 hops가 크게 감소한다는 게 이 NSW 그래프인데요. 이거의 기존 문제는 이제 이렇게 랜덤하게 노드를 이었을 때 뭐 local minimum이 잘못된 곳에 빠졌는데 넘어갈 곳이 없어서 거기가 최종 nearest구나 하고 멈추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그런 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Navigable Small World에 skip list의 아이디어를 붙이기 시작했는데요. 아시다시피 skip list는 확률에 기반한 리스트로 보시면 뭐 예를 들어 노드 9를 찾는다 할 때 1에서 9까지 linear하게 9번 탐색을 하는 게 아니라 이 hierarchical하게 이 확률적으로 돼 있어서 1에서 바로 4로 가고 그다음에 7로 가고 그다음에 이제 9로 가는 이런 아이디어를 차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일종의 이 navigable small world가 여러 hierarchy로 존재를 하는 것이고요. 이 주어진 그림에서 이 query가 요구자 하는 벡터가 이거였을 때 가장 높은 layer에서는 여기 entry point에서 가장, 가장 가까운 이 노드로 이동을 하고 이제 더 이상 찾을 수 없으면 밑에 layer로 내려가서 좀 더 가까이 이동하고 좀 더 가까이 이동해서 찾는 이렇게 함으로써 기존 서치 알고리즘 대비 log arithmetic complexity scaling과 그리고 더 빠른 탐색 시간을 제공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은 이 HNSW 알고리즘에 기반한 그래프 탐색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기존의 SSD 기반 ANNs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전에 이제 in-memory index에 기반한 ANNs가 있었는데 걔네들은 이제 메인 메모리 크기에 bottleneck이 되니까 scalability에 제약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SPANN처럼 대부분의 그래프의 데이터를 SSD 저장해 두고 메모리에는 현재 탐색 중인 working set만 올려주는 이런 연구들이 제안됐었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여러 단점들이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이 보시다시피 SSD 여러 개의 그래프 인덱스가 나눠서 저장되게 되는데 그로 인해서 이 SSD에서 메인 메모리로 데이터를 읽어오는 이 과정이 전체 total execution time이 67%였다고 보고를 하고요. 또한 이 ANNS가 recommendation system이나 뭐 RAG 이렇게 많이 사용되면서 이 호스트 PCI bandwidth를 GPU와도 함께 share하게 되는데 또 SSD로부터 데이터를 많이 읽어야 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이 ANNs를 위한 PCI bandwidth 그리고 다른 inference나 이런 AI workload를 위한 GPU bandwidth 이렇게 되면서 이 PCI 호스트 PCI 버스에 상당히 많은 contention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smart SSD, CSD를 기반으로 한 NDP 아키텍처가 제안이 되었습니다. 이런 large scale한 ANNS를 위해서 smart SSD를 사용하는 것은 많은 장점을 제공해 주는데 우선 첫 번째로는 SSD 기반이기 때문에 storage capacity가 충분하게 되고 이 smart SSD 내부적으로 무언가 연산을 하고 그 최종 아웃풋만 호스트 메모리에게 전달해 주기 때문에 데이터 movement가 줄어들게 되고요. 전체 dataset을 메모리에 올려둘 필요 없고 또 호스트 CPU를 연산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PCI 버스, 뭐 메모리, CPU와 같은 호스트 resource를 줄일 수 있고요. 또 이 less data movement에서 이 데이터를 연산을 위해 이동하는 과정에서 호스트 PCI 버스를 쓰는 게 아닌 내부적으로 연결된 PCI 스위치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scalability도 보장을 해줄 수 있게 됩니다. 기존 state of the art 연구는 22년 Transaction on Computer에 제출 발표된 CST-ANNS인데요. 삼성의 smart SSD를 기반으로 한 ANNS 솔루션입니다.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우선 이 오프라인 index construction에서는 이 dataset을 같은 크기의 shard로 나누게 되고요. 그리고 각 shard들에 대해서 hierarchical한 그래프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각 SSD 저장이 되게 되고요. 이제 실질적으로 ANNS 수행을 할 때 온라인 search를 하게 되는데 각 들어온 query들에 대해서 각 shard에 대해서 그래프 탐색을 하게 되고 그 intermediate result에 대해서 brute force를 기반으로 모두 합치 merge를 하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 merge된 결과 중 top K를 반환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함으로써 우선 dataset 전반이 모든 dataset이 다 탐색이 되어야 하고 또 불필요하지 않은 불필요한 데이터에 대해서도 그래프 탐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computation complexity가 높아지고 또 모든 SSD를 사용하기 때문에 resource 또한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이러한 방법이 suboptimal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논문에서는 이 CST ANNS에서의 suboptimal performance를 극복하기 위해서 hierarchical indexing이라는 걸 도입을 하고자 합니다. 이 hierarchical indexing은 이 clustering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dataset을 여러 shard로 나누고 그리고 그 각 shard에 기반한 그래프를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오프라인 index construction이 완료되었다면 온라인 search에서는 기존의 CST ANNS는 모든 shard를 다 탐색을 하고 merge를 했다면 이 방법에서는 이제 cluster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irrelevant한 shard에 대해서는 그래프 탐색을 수행하지 않고 뭐 예를 들어 여기서는 초록색과 주황색에 대해서만 그래프 탐색을 하고 결과를 합치고 top K result를 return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탐색을 수행하는 dataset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computing overhead가 줄어드는 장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hierarchical indexing이 바로 적용될 수는 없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세 가지 challenge를 지적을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 smart SSD들 간에 별도의 커뮤니케이션 채널이 있고 뭔가 coordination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하나의 smart SSD가 특정 이 ANS의 정확도를 보장해주기 위해 어떤 shard를 뭐 몇 번 탐색해야 되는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한 별도의 global coordinator가 존재를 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 shard들이 나뉘어서 smart SSD로 퍼졌는데 여러 smart SSD 퍼졌는데 이때 여러 query들이 batching돼서 들어올 때 query들이 접근해야 될 shard들이 skew돼 있다면 특정 하나의 smart SSD로만 load가 몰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smart SSD 여러 대를 골고루 사용될 수 없기 때문에 성능 저하가 이끌어지는데 이로 인한 뭔가 load balancing이 필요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각 query들이 서로 다른 shard에 접근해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 이 query를 수행하기 위해 어떤 shard에 접근하게 할 것이냐는 상당히 잘 선택되어야 됩니다. 이제 그 과정을 위해 뭔가 별도 optimizer가 shard pruning을 잘 진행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각 세 개의 challenge를 Lack of Communication Channels라는 challenge는 호스트와 smart SSD 간의 뭔가 coordination을 통해 해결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호스트가 글로벌한 coordinator로 활동을 하게 되고요. 이 smart SSD 간의 load imbalance는 이 데이터 레이아웃에 따른 task scheduling 도입을 하게 되고 query에 따른 shard pruning은 learning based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오버뷰를 살펴보자면 이 Smart ANNS는 기본적으로 호스트 CPU와 smart SSD 간의 cooperative한 processing architecture이고요. 간단하게만 오버뷰를 살펴보고 이제 각 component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우선 이 conventional한 ANNS 알고리즘과 동일하게 이 오프라인 processing에서는 인덱스를 만들게 됩니다. 이 앞서 말씀드린 전체 데이터 set에 대해서 hierarchical balanced clustering 알고리즘을 사용을 해서 partitioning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partitioning된 각 데이터에 대해서 HNSW 인덱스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 training query들의 일부를 사용을 해서 이 gradient boosting decision tree를 트레이닝 시키게 되는데요. 이 트리를 이용해서 추후에 shard pruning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앞서서 그 벡터를 partitioning을 시킬 때 hierarchical balanced clustering 알고리즘을 사용을 하였는데 그 과정에서 각 partition의 centroid를 이제 호스트에 갖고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온라인 processing에서는 들어온 query에 대해서 그 distance를 각 클러스터의 centroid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고 이제 이 GBDT를 이용을 해서 몇 개 shard를 쓰면 될지 알아내고 smart SSD 던지는 일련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우선 hierarchical indexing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과정 대비 좀 더 자세한 설명인데 이 construction step에서는 HBC 알고리즘 적용을 해서 clustering 하게 되고 HNSW 그래프 인덱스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각 클러스터에 이 centroid를 호스트 CPU에 두고 이 centroid와 이 클러스터, 이 shard가 smart SSD 어떤 location에 저장되어 있는지를 호스트 메모리에 쥐고 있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pruning 같은 작업은 모두 호스트에서 이루어지게 되고 실질적으로 smart SSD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나에게 있는 이 shard에 대해서 연산을 이만큼 수행해라 만 하면 되게끔 이렇게 역할을 분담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clustering을 진행을 할 때 이 HNSW 그래프의 크기가 GPU 보드의 메모리의 크기를 넘지 않도록 잘 sharding을 하게 됩니다.
Shard pruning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볼 텐데요. 이 Gradient Boosting Decision Tree라는 걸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 GBDT는 lightweight와 high performance 때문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기법인데요. 기본적으로 트레이닝을 시킨 이후에 이 centroid를 이용을 해서 이 들어온 query 벡터와 centroid 이 shard 간의 distance를 우선 쭉 계산해 놓습니다. 호스트 CPU에서. 그리고 나서 query 벡터 그리고 DK와 D1 간의 ratio 그리고 현재 몇 개 shard가 있는지를 이 GBDT에 넣어주면 아웃풋으로 몇 개 shard를 쓰면 될 것 같다라고 아웃풋이 오게 됩니다. 그러면 앞서 distance를 기반으로 shard들을 sorting을 해놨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 이 GBDT가 뭐 5개의 shard를 사용을 해라 이러면 sorting된 애들 중에 가장 위에 있는 5개의 shard를 이용을 해서 task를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pruning을 어떻게 했는지를 알게 됐으면 이제 task scheduling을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 우선 간단한 observation을 먼저 소개를 합니다. SIFT dataset을 사용을 하였고 100 million 벡터들을 90개 shard로 쪼갰습니다. 그리고 각 query가 10개의 nearest shard를 접근하도록 하였는데요. 우선 왼쪽의 그래프를 먼저 보시면 Batch, 그러니까 query 안에 몇 개의 query들이 배치되어 있냐가 X축이고요. Y축이 이 shard가 몇 번 접근되었냐, 그러니까 두 번 이상 서로 다른 query에게 접근된 shard들의 퍼센트입니다. 보시면 batch의 크기가 증가함에 따라서 여러 번 접근되는 popular shard들의 수는 증가합니다. 이로 인해서 첫 번째 observation에서는 얻을 수 있는 게 이 task scheduling은 이 데이터 locality를 고려를 해야 된다. 이 popular한 shard, 여러 번 접근된 shard들이 많다. 서로 다른 query들에게. 오른쪽은 이제 access frequency distribution인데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두 번째 observation은 이 shard에 따른 access distribution이 상당히 skew되어 있다를 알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load balancing을 위해서는 핫한 shard를 여러 SSD에 잘 흩뿌려야 load balancing을 이룰 수 있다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Smart ANNS는 shard들을 hotness 기반으로 우선 sorting을 하고요. Cumulative hotness가 가장 낮은 smart SSD들에게 해당 hotness hot한 shard를 배정합니다. 그래서 설명이 좀 잘못했던 것, 설명이 좀 naive했던 것 같은데 좀 자세히 설명드리면 이 shard들을 hotness 기반으로 쭉 sorting을 한 다음에 하나씩 iterative하게 돌면서 현재 이 shard를 배정할 때 가장 cumulative한 hotness가 낮은 SSD가 뭐냐에게 배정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배정을 하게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데이터 replication을 진행하게 되는데 한 SSD에 있는 shard의 카피 한 개를 다른 smart SSD에게 배정을 하게 됩니다. 이 데이터 replication으로 인해서 load balancing을 수행을 할 때 조금 더 flexibility가 생기고 전체 shard를 각 SSD가 모두 갖고 있는 것보다는 smart space amplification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 레이아웃을 구성을 하였고 이제 이걸 기반으로 한 task scheduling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task scheduling의 가장 키는요. 현재 이 smart SSD가 갖고 있는 현재 진행해야 할 task의 수와 이 같은 shard에 접근하는 task들을 기반으로 dynamic하게 balancing을 한다는 것입니다. 왼쪽이 이 task scheduling 알고리즘이고요. 오른쪽이 앞서 보여드린 optimized layout인데요. 우선 query 1에 대해서 첫 번째 shard 1에 접근해야 될 때 이 find base를 이용해서 shard 1을 갖고 있는 device들이 뭔지 알아냅니다. 그러면 shard 1은 device 1과 device 2가 갖고 있다는 걸 알고 있게 되고요. 그 다음은 각 device의 task가 몇 개 assign 됐냐, 아니, 이 shard 1에 접근하는 task가 몇 개 assign 됐냐를 체크를 합니다. 현재 보시면 device 1과 device 2 모두 task shard 1에 접근하는 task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if문, 그러니까 이 두 device가 동일한 상태이다에 들어오게 되고 이제 그러면 이 두 개 device 중에 좀 더 task 양이 적은 애에게 배정이 되는데요. 현재는 둘 모두 task가 없기 때문에 smart device 1에게 배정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경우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query 3의 세 번째 shard를 접근하고자 합니다. 그럼 똑같이 base를 확인했을 때 device 1과 device 2가 되게 되고 여기서 이 task 3가 assign된 게 몇 개 있냐를 체크합니다. 보시면 device 1에는 assign 0이고 device 2에는 하나 assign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이렇게 두 개의 조건이 다른 경우에는 이제 temporary한 리스트를 만들어서 직접 estimation을 해봅니다. 이 경우에는 device 1과 device 2에 있는 이 task들을 이 temp list에 넣고 현재 맡길 query 3에 shard 3에 대한 task를 리스트에 넣고 estimation을 합니다. 이 estimation 할 때는 데이터를 FPGA 메모리를 load하는 latency만을 고려합니다. 그 이유는 각 shard가 동일한 크기로 sharding 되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연산을 수행한 시간 자체는 서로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device 2에는 이미 3가 있고 그로 인해서 이 task는 device 2로 배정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task scheduling이 되게 되고요. 추가적으로 이 Smart SSD 내부적으로 task reordering이라는 걸 수행합니다. 이 task reordering을 수행한 이유는 앞서 그림과 같이 task가 shard 1에 대해서 진행되고 2에 대해서 진행되고 다시 1에 대해서 진행된다면 이 데이터 load라는 걸 세 번 해야 되지만 만약 1끼리 붙어 있다면 한 번만 load를 하고 그 다음에 task 2만 load하면 되기 때문에 이 FPGA 내부에 있는 이 queue를 관리를 하면서 들어온 task에 대해서 붙어 있도록 task reordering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FPGA 상의 vector search engine implementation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Parallel reading을 제공하는데 이건 어떤 뜻이냐면 이 kernel이 특정 candidate 벡터에 도달했고 다시 이제 그 nearest neighbor를 search를 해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 각 neighbor들은 parallel하게 모두 읽고 distance를 계산하게 되고요. 기존 구현에서는 boolean array로 구현되어 있던 visited list가 bitmap으로 구현돼서 좀 더 메모리를 아꼈다고 하고요. 뭐 loop unrolling 그리고 데이터 kernel pooling 등등과 같이 여러 optimization이 적용되었습니다. 하지만 논문에서 그걸 자세히 다루진 않고요. 네, 다음은 실험 살펴보겠습니다. CSD로는 삼성 Smart SSD 1.0 사용하였고요. Dataset은 이렇게 네 가지 서로 다른 dataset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간단하게 그 첫 번째로는 CSD ANNS를 활용한 기법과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왼쪽을 먼저 살펴보시면 서로 다른 dataset을 사용하는 것이고요. 지금 이 scalability test를 제외하고는 모두 한 개의 Smart SSD 위에서 실험을 한 결과입니다. 보시면 서로 다른 dataset을 사용을 할 때 공통적으로 8.5배에서 10.7배 Smart ANNS가 CSD ANNS보다 더 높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오른쪽에 different accuracy는 이제 어떤 뜻이냐면 이 recall 10은 예를 들어 top K에서 K가 10인 거고요. 이 accuracy는 이미 계산해 놓은 ground truth nearest neighbor 대비 이 approximate neighbor가 몇 퍼센트 거기다 속해 있냐. 그래서 0.9면 예를 들어 제가 이 ANS가 9, 10개를 가져왔을 때 그 중에 9개는 실제로 nearest neighbor였다라는 뜻이고요. 이 여러 accuracy에 대해서 이 Smart ANS가 CSD ANS보다 훨씬 더 높은 성능을 보이는데 accuracy가 증가함에 따라서 성능 둘 사이의 성능 갭이 조금 감소한 이유는 이 CSD ANNS는 이미 어차피 전체 그래프를 다 전체 dataset을 다 탐색해야 되지만 이 Smart ANNS는 pruning을 한 이후에 수행을 하기 때문에 이 accuracy가 너무 높지 않은 걸 보장할 때 좀 더 성능 차이가 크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scalability test입니다. Smart SSD를 늘려가면서 수행을 하였는데요. 물론 이 CSD ANNS도 거의 4배 가까운 scalability를 제공을 하지만 이 Smart ANNS는 CSD에 비해서 더 높은 성능과 동일한 scalability를 제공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서로 다른 기법과 비교를 한 결과입니다. 이 왼쪽에 SPANN은 이제 기존의 SSD 기반으로 한 ANNS 연구들을 모아놓은 결과고요. 가운데 두 개는 GPU based ANNS 결과입니다. 보시면 전반적으로 Smart ANNS가 두 개 대비 더 좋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우선 왼쪽에 SSD based에서는 앞서 문제점을 지적했던 것처럼 여러 SSD로부터 데이터를 읽어들이는 과정에서 PCI 채널에서의 그런 contention이 일어나서 IO를 읽어들이는 게 전체 수행 시간의 67%였고, 이 GPU based ANNS에서는 이 billion scale이다 보니까 이 GPU 내부에 있는 메모리로는 이 전체 그래프가 담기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GPU를 전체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틈틈이 이 데이터를 partitioning하고 수행을 하고 다시 새로 데이터를 load하고 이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수행 시간이 좀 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기법에 기반한 ANNS와 비교했을 때 Smart ANNS가 성능이 더 좋은 것을 알 수 있었고요. 마지막 conclusion입니다. 이 논문에서는 Smart ANNS라는 이 호스트와 Smart SSD를 함께 사용하는 이 large scale ANNS 기법을 소개를 하고요. Hierarchical indexing을 기반으로 여러 challenge들을 해결하고 이제 CSD ANNS 기존의 SOTA Smart SSD 기반 ANNS와 비교했을 때 더 좋은 QPS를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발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